공부한 개미의 주식사냥일지. 안녕하세요, 사냥개미입니다. 네, 벌써 12월도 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참 시간이 빠르다는 생각이 들어요. 날씨도 많이 추워지고 있는데 다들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다시 함께 공부를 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는 코스피 시가총액과 M2 통화량의 비율을 바탕으로 현재 코스피 수준이 저평가되어 있는지 고평가되어 있는지 그것을 함께 평가해보는 지표를 가공해 보겠습니다. 저도 이 지표는 최근에 공부를 하다가 추가적으로 알게 된 참고 지표고요. 여러분들께도 이번 시간을 통해서 공유를 드릴 테니까 함께 참고를 해보시죠. 그럼 바로 시작을 할게요. 자, 우선은 M2 통화량의 원 데이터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에코스 한국은행 경제통계 시스템 사이트로 접속을 합니다. 저는 이미 즐겨찾기로 되어 있긴 한데 M2 상품별 구성 내역, 평잔, 원계열 데이터를 찾아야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즐겨찾기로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한번 같이 찾아보도록 할게요. 통계 검색 버튼을 눌러주시고 1번의 통화금융에서 통화유동성, M2 광의통화, 그리고 M2 상품별 구성 내역 들어가셔서 M2 상품별 구성 내역 평잔 원계열을 클릭을 해주세요. 자, M2에 해당하는 현금 통화, 요구불 예금 등 여러 현금 및 현금에 준하는 현금성 자산들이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항목들이 이렇게 체크가 이미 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목록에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고 선택한 목록 조회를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 세로 보기로 바꿔주시고요. 단위는 10억 원 단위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기간은 2005년 1월부터 조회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2005년 1월부터 쭉 해서 2023년 10월까지의 M2 데이터가 나왔죠. 참고로 해당 데이터는 익 2월 14일 이내에 발표가 된다고 공지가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12월 14일 이전까지 10월 M2 데이터가 발표가 된다는 소리죠. 자, 위에 자료받기 버튼을 눌러서 엑셀로 다운로드를 받아 주시고요. 그러면 이러한 엑셀 자료가 뜰 텐데요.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M2 전체 평잔 데이터이기 때문에 A열과 B열을 제외한 나머지 열들은 지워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처음에 에코스 경제통계 사이트에서 조회를 했을 때부터 M2의 이러한 세부 구성 항목들의 체크를 다 지우고 다운로드를 받았으면 이렇게 엑셀에서 굳이 세부 데이터를 한 번 더 삭제해 줄 번거로움은 없긴 했겠죠. 다만 저는 M2의 세부 구성 항목들의 증감 여부도 보고 싶을 때가 있기 때문에 전체 데이터를 내려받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엑셀 시트 하나를 만들어서 따로 데이터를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요. 다음은 코스피 시가총액이 필요하죠. 제가 이전에 올린 영상들을 보신 분들은 이제 아실 겁니다. 어디서 그 데이터를 다운로드를 받아야 할지를요. 네, KRX 정보데이터 시스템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지수, 주가지수, 개별지수, 시세 추이 쪽으로 들어갑니다. 조회기간 같은 경우는 2005년 1월부터 현재까지를 불러와야 하는데 해당 사이트의 한 가지 불편함이 최대 조회 기간이 max 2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2년 단위로 데이터를 모두 다운로드를 받으셔서 쭉 엑셀에서 붙여 주셔야 하는 좀 번거로움이 존재합니다. 대신 한번 가공을 해 놓으시면 그 후로는 최신 데이터만 위쪽으로 추가를 하면 되니까 한 번만 좀 고생을 해주시고요. 네, 단위는 M2 통화와 마찬가지로 10억 원으로 맞춰주시고 데이터를 조회한 뒤에 우측에 보이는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엑셀 데이터를 다운을 받습니다. 자, 그렇게 받은 데이터를 시트 하나를 또 만들어서 정리를 해주시고요. 여기까지 하면 기본 로우 데이터 다운로드는 끝이 났습니다. 자, 그럼 이제는 월 단위 데이터를 뽑아봐야 하는데요. 왜냐하면 M2 데이터는 월 단위 데이터인데 저희가 받은 코스피 시가총액 데이터는 일 단위 데이터이기 때문이죠. 새로운 시트 하나를 만드시고요. 코스피 상장 시가총액 쪽을 복사 붙여넣기 해서 이쪽으로 불러와 주신 다음에 한 열을 더 만들어서 월말일자 여부를 체크를 하겠습니다. 체크하는 수식은 이와 같은데요. 이 수식은 제가 동영상 설명란에 따로 적어 드릴 테니까 붙여넣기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12월 19일 같은 경우는 월말 일자가 아니죠. 따라서 false라고 나오게 되고요. 11월 30일 같은 경우는 월말 일자니까 true라고 나오게 됩니다. 다만 여기서 한 가지 저희가 고려를 해야 할 부분은 만약 월말 일자가 추석 연휴든 주말이든 어떤 특정한 사정에 의해서 주식시장이 휴장일이었다고 하면 해당 월의 월말일자는 주식시장의 마지막 영업일로 봐야 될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 23년 9월 27일은 월 말일자가 아니지만 이때가 추석 연휴 기간이었기 때문에 주식시장 영업일자로는 9월 27일이 마지막 영업일이었으므로 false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노란색을 칠해줘서 표시를 해줍니다. 그러면 나중에 색기준 필터로 노란색으로 걸렀을 때 이처럼 false이지만 마지막 영업일인 날들까지 포함해서 월말 코스피 시가총액을 따로 솎아낼 수가 있겠죠. 1년에 보통 12월 말, 추석 연휴, 1월, 2월 말 정도가 이러한 조건에 많이 해당이 됩니다. 솎아내시는데 그리 오래 걸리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 모두 가공이 되셨다면 이제 엑셀 시트를 하나를 만들어서 그래프를 직접 그려줄 차례입니다. 2005년 1월부터 2023년 10월 데이터까지 쭉 날짜를 나열을 했고요. 나머지 코스피 시총 그리고 M2 통화 데이터, 코스피 시총을 M2 통화로 나눈 비율 그리고 평균 쪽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 보이는 평균이라는 열은 2005년 1월부터 2023년 10월까지의 이 G열 평균이 57.82라는 뜻입니다. 즉 장기 평균인 거죠. 자, 그리고 저는 M2의 전월비, 전년 동기비 열을 따로 좀 만들어서 최근에 통화량 증가 추이가 어떤지를 개인적으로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보시면 2020년 3월 코로나 위기 이후로 엄청나게 M2 통화량이 증가해 오다가 21년 12월 정도를 피크로 찍고 통화량 증가 추이가 계속 감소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그렇다고 통화량이 마이너스로 줄어들고 있다는 건 아니고 증가 추세가 예전에 비해서 느려지고 있다고 해석을 해야 할 것입니다. 자, 최근 6개월 정도를 보시면 대략 2.32% 정도로 통화량 증가 추이 평균이 나오고 있는데, 해당 통화량 증가 추세가 긴축 통화 정책 기간을 지나서 완화 정책 시기로 접어들게 되면 더 빨라지게 되겠죠. 그렇게 통화량이 늘어나게 되면 당연히 주식시장에는 호재가 될 테고요. 자, 이렇게 데이터를 다 준비를 표로 하셨다면 필요한 열들을 쭉 선택을 해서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우선 날짜와 코스피 시총을 선택을 해서 컨트롤 쉬프트 아래 화살표 키를 눌러서 전체 데이터 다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M2 통화 선택을 쭉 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시가총액 M2 비율하고 평균까지 선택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삽입에 추천 차트, 모든 차트, 콤보 들어가셔서 전체를 다 꺾은 선형 그래프로 바꿔주시고요. 보조축은 비율 쪽을 선택을 해서 시가총액 M2 비율과 평균 비율을 보조축으로 설정을 한 뒤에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졌음을 알 수가 있죠. 자, 이걸 본인이 보기 편하게 살짝 가공을 한다면 제가 만들어 놓은 이 그래프처럼 되는 것입니다. 자, 만들어진 그래프를 같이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최근 23년 10월 최신 M2 데이터 기준으로 코스피 시가총액 나누기 M2의 비율이 47.07입니다. 2005년 1월부터의 장기 평균이 57.82였어요. 그것에 비해서 약 10.8% 못 미치는 수치죠. 자, 물론 지금이 12월 19일이고 10월 말일자에 비해서 코스피가 이미 꽤 올랐어요. 네, 실제로 11월 말에는 10월 말일 코스피 시가총액에 비해서 11.7% 상승을 했고요. 12월 19일인 오늘자로 따지면 11월 말보다도 약 1.2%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가정치이긴 합니다만 M2 통화량의 11월과 12월 증가분이 아직 안 나왔는데 그 증가분을 전년 동기의 12월 평균 정도로 계속 늘어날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해보면 약 3.35% 증가를 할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 증가율로 실제로 11월과 12월 M2 통화량을 구해보고 그걸 바탕으로 시가총액과 M2의 비율을 구해보면 11월에는 51.55%, 12월에는 52.25%가 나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장기 평균이 57.82였으니까 11월, 12월에 코스피가 많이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12월 기준 장기 평균치보다 약 10.6%가 저평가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자, 그렇다면 코스피의 오늘 종가 기준으로 계산을 하면 대략 2840포인트 정도가 적정 코스피 수준이라는 것을 유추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건 여러 대외적인 변수들을 고려했을 때는 달라질 수 있겠고, 통화량과 코스피 시총 간의 관계만을 바탕으로 추정한 추정치이니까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도 현재 주가보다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더 올라갈 포텐셜이 존재한다는 사실이 상당히 고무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영상 보시면서 직접 데이터를 만들어 보시고 눈으로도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사냥개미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